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라이파이낸스입니다. 자, 지금 라이파이낸스 혹시 지금 이십오 년 거의 일월 말인데 혹시나 보고 계신 분들 계실까요? 제가 여기 정말 중요한 내용을 오늘 같이 좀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영상은 계속해서 업로드가 될 거고, 뭐냐면 여기 지금 세력 정보를 제가 입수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단기적으로 차트를 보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요렇게 늘려놔야 돼요. 요렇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아예 그냥. 왜냐면 지금 십사 원이죠. 여기를 아득히 뛰어넘는 엄청난 펌핑이 나올 겁니다. 수차례요. 수차례. 이 흔들 거라는 거죠. 어떻게 증명할 거냐? 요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얘네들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어요. 브이아이피 누구죠? 고래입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혹시나라도 제 영상을 보셨다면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언제든 연락을 꼭 주세요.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문자, 문자, 문자로 파라고 한 글자만 딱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요 해당 정보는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제가 지금 미리 찍어서 공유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제 열 페이지 분량인데 계획이 다 잡혀있죠, 여러분들. 요 안에 상세하게 계획이 잡혀있습니다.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다 보니까 펌핑과 급락이 동시에 이루어져요. 그래서 요거를 어디까지 오른다라고 얘기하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때그때마다 얘네가 파는 그 여기 목표가가 매도하는 가격이 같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고, 혹시나 뭐 대체적으로 요러한 펌핑들, 요런 거, 요런 거 그때도 요때 한 삼, 사십 퍼센트 올랐나 보네요. 그때도 요러한 펌핑 구간에 물리시는 걸 제가 미리 방지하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렸더라도 추후에 이 차, 삼 차 펌핑이 예고가 돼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를 꼭 남겨주세요. 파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한마디만 더 말씀을 드리면 정보 없이는 코인 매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제가 그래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는 거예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절대 따라잡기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악랄하죠, 정말. 제가 요거 정말 어렵게 구해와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 초등학생이 와서 매매를 해도 최소 오십 배, 최소 오십 배는 수익이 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보 없이 매매를 하시다가 작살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요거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아, 한 글자 문자 꼭 남겨주셔서 요 정보 무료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